폐광지역 경제 회생과 개발을 위한 주요 재원은 강원랜드 카지노 영업으로 마련되는 폐광지역 개발 기금입니다. 폐광지역 특별법 개정으로 앞으로 이천사십오 년까지 확보된 상태인데요. 기금을 잘 활용하기 위한 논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폐광지역 개발기금은 이천일 년부터 국내 일곱 개 폐광지역 시군에 지원됐습니다. 지난해까지 지원된 폐광기금은 모두 이조 천삼백억 원이 넘고 칠십사 점 육 퍼센트가 강원 지역에 집중됐습니다. 폐광기금은 그동안 사회 기반시설이나 관광진흥시설 등에 주로 투입되다 보니 대체산업 육성 등 경제 활성화에는 미흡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폐광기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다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시설 투자 위주에서 벗어나 획기적인 사고의 전환을 조언합니다. 지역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독창적인 것 등을 통해 수익과 일자리 창출에다 인구 증가까지 목표로 하는 사업 계획이 절실하다고 주문합니다.
지역의 자원을 이용하고 지역에 남아도는 인력들, 노령화되어 있는 인력들을 갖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추진할 수 있도록 고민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강원도는 사업 구상부터 성과 평가까지 폐광지역 시군을 전방위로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정기적인 학술회의 등 각계각층의 의견을 모아 차별화되고 성공 가능성이 큰 사업을 발굴하는 데 앞장서겠다는 겁니다.
시군하고 연구원들하고 교수님 전문가들하고 해서 저희들이 자주 컨설팅을 해서 시군의 실정과 현실에 맞는 사업들을 선정하고 거기에 대한 지원을 하는 게.
지금부터 폐광지역 특별법이 연장된 이천사십오 년까지 폐광지역 개발기금은 모두 삼조 사천억 원 정도가 더 확보될 전망입니다. 폐광지역 경제 회생을 이끌어낼 마지막 기회라고 여겨지는 만큼 기금 사용에 대한 고민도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